안녕하세요. 서대문노인복지관 벨리댄스 강사 최진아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작품은 드럼 작품입니다. 드럼 작품, 벨리댄스의 꽃이죠. 저와 함께 테크닉이 화려한 드럼 작품 배워보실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드럼 작품에서는 이 안무가 하이라이트예요. 자, 저랑 같이 팔을 이렇게 십자가 만들어 주실 건데 십자가를 딱 이때 손에 힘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손이 떨어지면 안 되시고요. 손목에 힘을 줘서 손바닥에 딱 주셔야 돼요. 십자가. 자, 하실 텐데 이때 발을 꼬아서 한 바퀴 도실 거거든요. 딱 바로 돌아서 숙이실 거예요. 이때 숙이실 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을 꼿꼿하게 핀 상태에서 이렇게 숙이시면은 허리에 무리가 가요. 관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주시면서 무릎을 구부리셔야 돼요. 무릎 구부리시고 구부리셨다가 딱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저와 함께 해볼게요. 쿵 돌아서 숙이고 일어나서 손을 어떻게 하실 거냐면 풍차 돌리기를 하실 거예요. 다시 1, 2, 3, 4에서 손을 풍차 돌리기 하실 거예요. 풍차 돌리기. 여기서 회오리를 만들어서 한 바퀴 도실 건데 여기서 배꼽 아래에 손을 대시고 이쪽은 손을 위로 쭉 뻗으신 상태에서 똑같이 꼬아서 한 번에 도실 텐데 돌면서 왼손이 올라오셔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려워요. 풍차 돌리기. 꼬면서 돌아서 딱 놔주셔야 돼요. 다시 1, 2, 3, 4 풍차 돌려서 손등 푸시 하신 다음에 손을 내려오신 다음에 이제 골반 ON, ON 가실 거예요. ON, ON, up, up, 왼, ON, up, up. 하이라이트 안무였습니다. 드럼 작품 전체 설명 가겠습니다. 자, 우선 음악이 시작하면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손이 기본 포즈에서 손이 올라오시면서 손가락을 살짝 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반짝반짝 해주시면서 코 밑으로 갖고 오시는 거예요. 갖고 오시면서 쑥 지나가서 어깨를 쓸어서 내려오실 거예요. 내려오시면서 살짝 어깨를 두 번 정도 굴려주신 다음에 이제 앞으로 네 걸음 가실 거예요. 쿵, 쿵. 박수를 8번 치시면서 뒤로 오실 거예요. 1, 2, 3, 4, 5, 6, 7, 8은 골반에 손. 그 다음에 우리 가슴 서클 할 때 분리해서 연습하는 것처럼 가슴을 오른쪽 앞에 왼쪽 뒤에 미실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총 4번 해주신 다음에 바로 옆을 사선을 보시면서 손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면서 shimmy를 하실 거예요. 주기 shimmy. 1, 2, 3, 4. Shimmy로 1, 2, 3, 4 하셔도 좋고 camel까지 섞어서 하실 수 있으면 camel 섞어서 내려오셔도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1, 2, 3. 방향 바꾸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1, 2, 3. 다시 방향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1, 2, 3. 다시 하나, 둘, 셋, 넷, 1, 2, 3. 그 다음에 바로 하이라이트 한번 쿵, 쿵, 숙이셨다가 일어나시고 풍차 돌리고 push 하신 다음에 손 내려오신 다음에 골반 오왼 오왼 up up 왼 오왼 up up 오왼 오왼 up up 왼 오왼 up up. 그 다음에 어깨 shoulder shimmy 하시면서 뒤로 shoulder shimmy를 위아래로 하시면서 1, 2, 3, 4 제자리에서 1, 2, 3, 4 bicycle 역 bicycle 4번 하나, 둘, 셋, 넷 역 bicycle 2번 하나, 둘, 마지막은 다가다가다가다가. 그 다음에 손을 잡아 놓으시고 위로 골반을 up하는 lift 동작을 16번 가실 거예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반대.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신 다음에 다시 하이라이트. 쿵, 딱, 쿵, 딱, 쿵, 딱, 쿵, 딱. 손 내려오시고 이번에 골반 먼저 가요. Push, 고개, camel, undulation. Push, 고개, camel, undulation. Shimmy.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shoulder shimmy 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토. 포토 소리가 나오면 포토 전에 찰칵, 포토 소리가 나요. 포토, 그 다음에 찰칵 소리가 나면 윙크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포토, 윙크 해주신 다음에 어깨부터 어깨, 어깨, up, down, 어깨, 어깨, up, down, 어깨, 어깨, up, down, 어깨, 어깨, up, down 하신 다음에 다시 리프트를 하시는데 이번에는 머리에 손, 골반에 손 하시고 8번 하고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1, 2, 3, 4, 5, 6, 7, 8. 반대 시작. 1, 2, 3, 4, 5, 6, 7, 8. 이번에는 옆으로 추추하시면서 추추추추추추 가셔서 헤이 머리 한번 넘겨주시고 다시 왼쪽 추추 추추추추추 가셔서 머리 한번 넘겨주시고 다시 추추 shimmy 앞으로 오셔서 hey hey에 손을 두 번 hey hey 하시고 다시 추추 shimmy 하신 다음에 마지막 shoulder shimmy 하고 한 번 더 반복이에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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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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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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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추추 추추 추추. 마지막은 서클을 knee shimmy를 하시면서 서클을 돌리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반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딱 치시면서 멋있게 치시면서 knee shimmy. 마지막으로 폭발적으로 knee shimmy, knee shimmy, 위, knee shimmy. 내려오셔서 한 바퀴 돌아서 손을 후 앞으로 던지시면 끝이에요.